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가서 아까 기본소득의 수준에 대해서도 조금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대체로 만약에 도입한다고 하면은 언제 어느 정도의 액수로 도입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정말 그 부분이 쉽지 않은 지점이고 그래서 다양한 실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지급 대상을 개인으로 할 건지 가구로 할 건지 이제 이게 여기 따라서 또 철학적인 관점에 따라서 또 지급 대상부터 달라지지 않습니까?
음,
가정의 어떤 형성을 촉진하고 그 가구 중심으로 이제 정책 처방의 대상을 볼 건지 아니면은 개인, 예, 1인 가구를 포함한 이제 개인 위주로 해서 볼 건지 이런 부분도 달라지는데, 일단 기본소득의 수준에 대해서는 지금의 물가 수준을 고려한다면은 저는 다양한 실험들을 한 몇 년간 꾸준하게 해보고 나서 결과를 평가하면 좋겠다고 생각되고요. 예를 들어서 그게 아주 적게는 뭐 정말 그냥 용돈 수준의 뭐 30만 원 수준이 될지 50만 원 수준이 될지 또는 100만 원, 150만 원, 또 200만 원, 요즘에는 최저임금 상승으로 이제 200만 원 넘어 최저임금이 설정되어 있으니까 또 가구 합산으로 봐서 또 기초생활 수급 대상의 어떤 기준을 놓을지, 그래서 스펙트럼을 좀 넓게 보고서 이게 다른 나라들에서 실험하는 거 보면은 그 아주 소수의 대상을 했다가 이제 그걸 좀 확산시켜 보는 것도 하지 않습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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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은 정말 소수의 사람들이 할 때의 이런 심리 상태나 또는 제도 도입 초기에 나오는 여러 가지 그 적응이 안 됐을 때 나오는 행태하고 이게 보편화되었을 때 나오는 사람들의 행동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면밀하게 보고 결정을 해야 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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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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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솔직히 수준에 대해서는 정말 이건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이제 이거는 보수정당 입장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지속 가능성 문제입니다.
재정적 지속 가능성.
예, 그래서 도덕적 해이를 최소화하면서 재정의 지속 가능성을 담보할 수 있는, 그래서 아마도 그렇게 높은 수준으로 가게 되면 이게 금방 현존 재정이 고갈이 되고 나아가서 미래 세대의 인구가 주는 상황에서 미래 세대의 소득을 당겨 쓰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기계세 도입 같은 또 다른 세원 확충이 필요하다고 보는 것이지만 그것은 아직 어느 정도 범위로 언제 올지를 모르는 거기 때문에 항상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좀 아껴 쓰고 절약하고 오래 갈 수 있도록 긴축의 마인드를 가지고 보되 현실에서 생계가 유지 안 되는 이런 거를 우리가 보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 접점을 찾는 게 정치권과 행정부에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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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